올여름 극장가에서는 한국 영화 몇몇이 그야말로 강세를 띠고 있죠. 그런데 스크린 장악의 1등 공신은 바로 한류 여배우들이었다고 합니다. 화제가 되고 있는 그녀들의 스크린 귀환, 이들의 흥행 성적은 과연 어떨까요? 화면으로 함께하시죠.
영화 뷰티 인사이드를 통해 21인 1역의 배우들과 함께 커플 연기를 보여준 한효주.
너무 영광이었고요. 또 그분들에게 사랑받는 입장이라 참 행복했습니다.
21명과의 멜로 연기는물론 무려 13명과의 키스신까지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
또 이 질문을 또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아, 하지 마세요.
어떤 우진이 제일 좋았냐 이런 거죠.
어떤 우진이 제일 좋아요?
느낌 딱 오는데.
제가 말을 좀 <laughs> 어떤 분과 제일 호흡이 잘 맞으셨어요?
고민에 빠진 그녀의 선택은?
박서준 씨, 유연석 씨, 그리고 정기 씨.
하지만 한효주의 마음속 베스트 우진은 결국 한 명이었으니
우진 중에 가장 많은 분량이 나오는 우진이었기 때문에 데이트하는 기분으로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이번에는 데이트로 끝났지만 다음 작품에서는 꼭 처음부터 끝까지 나오는 역할로 같이 멜로 한번 해보고 싶은 욕심이 생기네요.
박서준과 완벽한 멜로의 바람을 드러내기로 했던 한효주. 시사회 현장 또한 훈남 배우들로 가득했습니다.
저도 되게 잠깐이지만 저도 출연을 했어요. 재밌게 보고 가겠습니다.
재밌다는 소문을 많이 들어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 뷰티인사이드 화이팅!
대박나서 우리 효주 씨 또 좋은 성적 이뤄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뷰티인사이드 화이팅!
그런가 하면 블랙 드레스로 한껏 멋을 낸 수지도 극장을 찾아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뷰티인사이드 화이팅! 강력 추천할게요. 화이팅! 대박 나세요.
21명과의 멜로, 그리고 13명과 키스신이란 파격적인 한효주의 도전. 과연 영화 세시봉의 참패를 딛고 흥행에 성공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
도와드릴까요?
이번에 한효주 씨 어찌 보면 재기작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뷰티 인사이드는 평점도 좋고요. 작품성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찬사를 보내고 있어요. 국내에서는 매우 특이한 이제 형식을 갖춘 작품이라 기본 이상의 흥행은 되지 않을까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기대했던 만큼 개봉일이었던 지난 20일 암살을 제치고 예매율 2위를 기록함은 물론 예매율 1위의 베테랑과의 격차도 점점 좁혀가고 있어 새로운 흥행 강자로 점쳐지고 있는데요. 순조로운 출발에 향후 흥행 열풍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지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여자 영화를 제 평생 언제 만날 수 있을까 해서 바로 단숨에 출연을 결심했습니다.
코믹 잔혹극 영화 성실한 나라의 앨리스 속 또 한 번의 강렬한 연기를 선보이며 대체 불가의 여배우로 불리게 된 이정현.
제가 맡은 역할들이 이제 대부분 굉장히 강하거나 좀 약간 미쳐있거나 말을 못한다거나 그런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제가 막 이렇게 시나리오를 볼 때 뭔가 이렇게 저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좀 특별한 것을 좀 많이 보는 편이에요.
근래 본 각본 중 최고라는 박찬욱 감독의 강력 추천으로 시나리오를 받아봤다고 하는데요.
첫 씬부터 눈을 뗄 수가 없었고요.
이정현이 시나리오를 읽고는 홀딱 반해 노 개런티는 물론 제작비가 부족했던 스태프들에게 아침까지 제공하며 이 영화에 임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아침밥을 아끼려고 조금 아침을 스태프들이 집에서 먹고 와라. 그렇게 해서 늦게 모이니까 정현 씨가 아침을 거의 챙겨주시고.
좀 뭔가 배부른 상태에서 풍족하게 찍고 싶은 욕심이 강해서 이렇게 스태프분들한테 그렇게 좀 챙겨드리고 하는 거가 너무 행복했어요.
잔혹하고 유쾌한 사건을 그려내는 성실한 나라의 앨리스. 이정현의 통쾌한 복수를 통해 관객들에게 카타르시스를 선사할 예정이라고.
촬영하면서 저희도 좀 너무 잔인해서 약간 좀 멈칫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조금 파격적일 수 있기 때문에 관객분들한테 뭔가 이렇게 새로운 것을 줄 수 있겠다. 그래서.
이정현이 아닌 다른 배우를 떠올릴 수는 없는 작품 성실한 나라의 앨리스. 뜨거운 호평이 이어졌던 만큼 개봉 6일째 2만 관객을 돌파하며 흥행 속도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저예산의 독립영화로는 의미 있는 기록, 향후 더욱 좋은 성과 기대하겠습니다. 영화 협녀 칼의 기억 속 한국형 무협의 아름다움을 더한 배우 김고은. 여성스러운 미모와 여리여리한 몸으로 유려한 검술 액션을 선보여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일단은 신기한 현장이었어요. 뭐 의상도 그렇고 뭔가 신선하기도 하고 재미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극중 김고은은 죽은 부모의 복수를 위해 실력을 다지는 홍이 역을 맡았는데요. 지붕과 지붕 사이를 가볍게 날아다니고 숲속을 빠르게 질주하며 펼치는 액션으로 통쾌함을 선사할 예정.
80회차 정도 촬영을 했는데 80회차 다 와이어를 탔었어요.
와이어 등의 액션 연기를 거의 대역 없이 소화해내 더욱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와이어를 많이 탔었는데 제가 고소공포증이 별로 이렇게 없어요. 근데 그 얘기를 듣고 무술 감독님께서 한번 탈 때마다 500원씩 <laughs> 내고 타라는 <laughs> 이야기를 많이 하셨었습니다.
영화 은교 속 청순하고 섹시한 매력을 시작으로 영화 차이나타운을 통해 보였던 파격적이고 강렬한 연기 변신까지.
글쎄요, 이유는 잘 모르겠고 그냥 어떤 역할이든 제가 마음이 가는 작품이면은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다양한 매력과 함께 놀라운 연기력의 성장까지 보여준 김고은. 특유의 캐릭터로 다양한 감정을 보여주는 데 성공했는데요.
긴장되고요. 저희 영화 너무 재밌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녀의 매력적인 연기에 협녀라는 또 한편의 멋진 필모그래피를 더하게 된 김고은.
네, 협력 칼해격 정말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 화이팅!
고은 씨와 제가 학교 동문이라서 응원하러 오게 됐습니다. 네.
저는 김고은 씨 초대로 네, 오게 되었습니다.
김고은 씨, 예. 김고은
제가 고은 씨한테 초대를 받았는데요.
네네.
전도연, 이병헌의 필적할 만한 에너지를 가진 배우라고 평했던 감독의 극찬만큼이나 협녀 속 김고은의 연기 변신에 관객의 기대 또한 집중됐는데요. 하지만 흥행 성적은 예상 밖으로 관객의 외면을 받고 있는 상황. 13일 개봉 후 지난 19일 당시 39만 명에 불과해 당장 100만 돌파도 쉽지 않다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배우 엄정화의 매력이 10분 발휘된 영화 미스 와이프. 지난 19일 전국 관객 48,889명을 동원, 누적 관객 수 46만 1,365명을 기록하며 미션 임파서블 로그네이션을 제치고 흥행 상승세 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엄정화를 위한 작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라는 극찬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촬영을 해나가면서는 이렇게 이런 가정을 꾸미고 사는 것도 굉장히 행복하겠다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외모와 재력, 능력까지 갖춘 변호사 역을 맡은 엄정화. 잘 나가는 변호사에서 아줌마로 변해가는 과정을 자연스럽게 보여주는데요. 특히 송승헌과의 부부 호흡으로 더욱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혹시 송승헌 씨 같은 남자 신랑감은 어떠신지?
없어요. 이런 남자가 어딨어요. 그래서 제가 혼자예요.
저 안구정화했어요. <laughs> 이제 아까 승원 씨가 딱 들어오는데 깜짝 놀랐잖아요. 기분이 확 좋아져요. 전 그 상태라면 분명 애 둘 딸린 이렇게 잘생긴 남편이 있는 아줌마를 택하죠.
남편이 송승헌 씨가 아니면요.
<laughs> 생각 좀 해볼게요.
<laughs> 예.
섹시 심벌의 이미지에 반하는 완벽한 코미디 연기와 함께 엄정화를 위한 맞춤형 스토리로 평가받고 있는 영화 미스 와이프. 여기에 힘을 뺀 송승헌의 연기까지 더해져 올여름 최고의 코믹 영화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나? 쓸데없이 왜 이렇게 잘생겼는데?
500만이 넘으면 글쎄요. <laughs> 자선단체에 저희가 윤봉길 의사는 아니지만 도시락 폭탄을 쏘면 어떨까. <laughs>
지난 7월 암살 개봉 전 이 같은 공약을 내걸었던 전지현. 그녀의 공약 관객 수를 가뿐히 넘기고 지난 15일 1000만 관객을 돌파, 19일 누적 관객 1100만 명까지 넘어선 암살. 그야말로 끝없는 흥행 기록을 세워가고 있습니다. 13일 오후 배우들이 총출동해 감사의 무대 인사를 가졌는데요. 현재 임신 중인 암살의 히로인 전지현은 몸조리 관계로 불참했지만 누가 뭐라 해도 암살 흥행의 1등 공신은 바로 독립군 저격수로 변신했던 전지현이었죠.
옛날 총이라는 게 연발로 막 나가는 게 아니라 노리쇠를 후퇴 장전해줘야 되는데.
죄송해요. 총알을 해야 되지, 안경 써야 되지, 막 이거 장전해야 되지. 잘하고 싶었는데 감독님 죄송해요.
아니야, 정말 잘하고 있어.
그때만 해도 어색하고 어려운 거예요. 촬영을 여러 번 반복하면서 저도 모르게 굉장히 자연스러워졌더라고요.
최동훈 감독은 최근 인터뷰에서 전지현은 본능적으로 연기하는 배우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무엇보다 1인 2역으로 쌍둥이 연기를 소화해냈던 전지현의 연기와 극의 반전 스토리가 영화의 재미를 더해 화제가 됐었죠.
사실 암살은 제가 굉장히 오래전부터 마음속으로 작품을 결정하고 사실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오랫동안 준비한 작품이거든요. 비장한 마음으로 임했고요.
하지만 영화 암살은 현재 표절 의혹에 휩싸이며 법정 공방을 벌이고 있기도 한데요. 소설 코리안 메모리즈의 작가 최종림 씨가 영화 암살이 자신의 소설을 표절했다며 지난 10일 영화 상영 금지 가처분 신청 및 100억 원 상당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낸 것. 이에 최동훈 감독은 나는 그 책의 존재를 알지 못했다. 지금도 안 봤다. 황당하기도 하고 화도 나면서 스트레스를 받는다며 유감을 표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국민 영화로 이제 흥이 될 때는 웬만한 브레이크는 잘 작동하지 않아요. 그리고 또 많은 네티즌들이 이미 이제 그 소설 작품과 영화를 비교해 보면서 어느 정도 큰 줄기는 비슷하지만 표절은 아닌 것 같다라고 하는 이 평들이 더 많은 쪽으로 기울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전지현이란 배우의 활약과 함께 1000만 그 이상의 한국 영화사의 또 다른 기록을 남길 것으로 예상되는 영화 암살. 무서운 흥행 가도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더욱 귀추가 주목됩니다.